가스 새는 보일러실, 살려달란 시아버지 말에 며느리가 한 말이 충격적입니다.
윤정아, 살려줘. 여기서 나갈 수가 없어. 제발 문 좀 열.
아버님, 그냥 조용히 계세요. 그게 저희를 돕는 길이에요.
내 평생 가족만 바라보고 살았습니다. 그런데 그 가족이 내 목숨을 노리더군요.
아버님 그냥 조용히 계세요. 그게 저희를 돕는 길이에요.
그 한마디가 제 등을 서늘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날 이후 구사일생으로 살아 돌아왔지만 저는 집에서 투명 인간이었죠. 오직 손녀 지우만이 저를 불러주었습니다.
할아버지 힘드시죠?
하지만 서류 하나가 모든 걸 바꿨습니다. 제 이름으로 된 보험. 첫 번째 증거였죠. 서랍 속 가루약 그리고 오늘 저녁 차라는 메모. 그날 밤 며느리는 제게 차를 내밀었습니다. 저는 그 차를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불길한 예감은 더 짙어졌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 차를 마셨을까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 불안은 곧 현실이 됐습니다. 새벽까지 집 앞에 멈춰 있던 검은 세단. 우연일까요? 아니면 누군가 날 지켜보고 있었던 걸까요?
보호자 번호는 제 걸로 바꿔주세요.
이제는 병원마저 제 편이 아니었습니다. 제 이름인데, 제 몸인데, 제 목소리는 지워졌습니다.
사고면 끝나. 보험금으로 다 해결돼.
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해?
마침내 퍼즐은 맞춰졌습니다. 그리고 그 퍼즐은 제 생명을 붙잡은 마지막 줄이었습니다. 저는 결심했습니다. 더 이상 가족의 체면을 지킬 순 없습니다. 이번엔 나 자신을 지켜야 했습니다. 하지만 제가 경찰서로 향하는 동안 집안에서는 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을까요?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버튼을 누르시면 들으실 수 있습니다.